오늘 이 저녁에 이 밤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시편 사십육 편 일 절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셀라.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뭇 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심에 땅이 녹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
그가 땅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심이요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뭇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다 같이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셀라. 자, 오늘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으면 이라는 말씀의 주제를 가지고 하나님 말씀 짧은 시간 전하고 이 말씀 붙잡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제가 살던 우리나라도 굉장히 좋지만 제가 살다 온 캘리포니아가 환경이 너무 좋습니다. 예, 일기도 굉장히 좋고 일 년 내내 따뜻하고 굉장히 좋은 일, 일기고 삶의 환경이 너무나 좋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거기 사는 사람들이 하는 말이 예, 캘리포니아는 천국은 잘 모르겠지만 천국은 안 되겠지만 오백국은 된다. 예, 반절 정도는 그렇게 좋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영화 산업이라든지 뭐 헐리우드 여러분 아시죠? 그 다음에 관광 자원들이 굉장히 풍성해요. 디즈니랜드라든지 뭐 유니버설 스튜디오라든지. 자, 그런데 그렇게 좋은 세상, 좋은 땅 같은데 걱정이 없을 것 같은 그 땅도 대단히 심각한 문제가 있는데, 예, 거기는 지진이 문제예요. 그래서 학교에 가서도 아이들이 늘 지진 대피 훈련을 하게 되고 지진이 예, 가끔 가다가 지진이 와요. 그래서 막 예, 땅이 흔들리고 그런 체험을 하게 되는데, 우리도 한번 그 지진을 몇 번 경험을 했는데 밤에 깊이 잠을 자는데 갑자기 막 그냥 깊이 자고 있는데 어디서 따다다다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자다가 이게 뭔 소린가, 미국 유학 가지고 얼마 안 돼서 이게 뭔 소린가 그러고 우리 부부가 깼잖아요. 따다다다다 그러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이게 무슨 소린지 모르겠어요. 도둑이 왔나 그래가지고 서로 찔르는 거야. 예, 여보, 도선생 왔나 봐. 예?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 사모님이 저보고 당신이 남자니까 당신이 나가보라고. 아유, 자꾸 그러잖아요. 그래도 남자 체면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예? 용기를 내가지고 그냥 탁 나가서 도둑이 왔나 그러고 나가봤거든요. 도둑이 아니에요. 이 땅이 흔들리는 거야. 그러니까 다다다닥 하는데 막 유리창이 막 흔들리고요. 난리도 아니야. 그런데 막 어지러운 거예요, 그때. 예. 지진이 오면 어지럽습니다. 그래서 막 어지럽고 구토가 나고 그러려고 그러는데, 이 캘리포니아는 그게 문제예요. 땅이 흔들려요. 한 번은 우리 아이가 이제 딸아이가 대학을 가가지고 기숙사에 이제 생필품을 좀 사다 주려고, 예, 그 유명한 앨버슨이라는 마켓을 가는데 그때도 지진이 오는 거야. 가는데 막 갑자기 지진이 일어나는데, 야, 그거 무섭디다. 막 그냥 흔들리는데, 그래서 마켓 앞에 가봤더니 그 마켓 그 넓은 매장에 그 진열장에 있는 물건들이 다 쏟아졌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선반들이 깨끗한 거야. 이 캘리포니아의 지진이 그렇게 무서워요. 난장판이죠. 자, 여러분, 이게 이제 이 세상, 캘리포니아가 살기 좋은 것 같아도 그런 문제가 있는데, 자, 우리가 길을 가다가 갑자기 소나기, 소나기가 쏟아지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피해야 되잖아요. 그럴 때 피할 수 있는 곳, 그것이 피난처예요. 그죠? 자, 비를 피할 수 있는 곳이 피난처인데, 피난처는 어려움이나 큰 두려움 속에서 우리가 피할 수 있는 곳인데, 피난처는 무서운 사건과 사고로부터 안전하게 우리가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장소가 피난처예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소나기를 만나듯이 여러 가지 문제를 만날 때가 있잖아요. 그죠? 인생의 문제가 누구나가 다 크게 있는데, 질병의 문제, 물질의 문제, 가정의 문제, 대인관계의 문제, 직장 문제, 자녀 문제, 모든 문제가 많이 있는데, 다양한 문제를 만날 수 있는데, 그렇게 문제를 만났을 때 우리에게 하나님이 피난처가 된다는 사실을 오늘 이 밤에 붙잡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피난처시다. 여러분, 이 말씀 뭐 찬양도 많이 하고 듣기도 많이 들은 말씀이지만, 혹시 여러분 가운데 오늘 피난처가 필요하신 분들은 오늘 이 말씀이 능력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사십육 편은 어려운 상황에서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인데, 일 절과 칠 절과 십일 절을 보시면 거듭해서 하나님이 세 번이나 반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다라고 고백해요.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환난을 만나고 고난을 당하고 문제를 만날 때마다 누구나가 다 피해야 되는데 어디로 피하느냐? 여러분, 사람은 다 문제를 만날 때마다 피하려고 그러는데 어디로 피해야 되느냐? 성경은 하나님이 피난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피해야 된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는데, 그래서 저는 피난처이신 하나님께 우리가 피하면, 하나님께 피하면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제가 오늘 말씀을 짧은 시간 나누면서 우리 같이 은혜를 받으려고 해요. 첫째는 우리가 하나님께 피하게 되면 하나님이 큰 도움이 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일 절 말씀이에요. 일 절 다 같이 합니다. 시작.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예, 그래요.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시기 때문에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라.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환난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환난이 복수형이에요. 그러니까 크고 작은 많은 환난을 당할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께 피해야 된다라는 건데, 여러분 시편 사십육 편은 유다왕 히스기야 왕 때에 앗수르 왕 산헤립의 침공을 받아가지고 유다의 온 성읍이 함락이 됐어요. 그리고 예루살렘 성이 포위가 돼가지고 이것도 언제 함락이 될지 풍전등화의 위기에 처했을 때에 히스기야 왕이 산헤립이 보낸 편지를 하나님 앞에 해놓고, 이게 협박 편지였잖아요. 그러니까 이, 그 편지를 하나님 앞에 펴놓고 간절히 기도해요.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셔서 천사를 보내셔가지고 하룻밤 사이에 앗수르의 군대 십팔만 오천 명을 그냥 하룻밤 사이에 하나님이 다 도륙해 버리셨잖아요. 그죠? 예, 하나님이 싹 그냥 예, 이기게 하셨는데, 졸지에 군사를 잃은 산헤립이 말이죠, 큰 소리 똥똥 치고 협박 편지 보내고 쳐들어왔다가 예, 패퇴하고 자기 나라로 돌아갔고, 돌아가서 자기 아들들에게 살해를 당하게 됩니다. 이런 극적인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경험하고, 여러분 이런 위기에서 극적인 하나님의 건지심을 경험하고 감사하면서 지은 시가 시편 사십육 편이에요. 자, 히스기야 왕은 국가적인 위기 앞에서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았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어떤 위기와 어떤 문제가 있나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지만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여러분이 교훈 삼아 하나님을 여러분의 피난처로, 하나님께 피할 수 있게 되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크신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붙잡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절과 삼 절 말씀 보니까 얼마나 큰 위기를 당했는지 이 절과 삼 절에 이렇게 설명을 해요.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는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셀라.
여러분, 이게 이제 그 지금 히스기야 왕이 당한 그 문제, 위기가 이렇게 심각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옛날이나 지금이나 땅, 땅이 변할 수 있습니까? 안 변하잖아요. 그죠? 우리가 땅은 늘 든든한 우리의 기초잖아요. 그죠? 기반. 그러니까 이 땅을 굴뚝같이 믿고 있잖아요. 우리가. 우리가 발 딛고 사는 이 땅, 땅이 변하는 경우는 드물어요. 우리가 든든한 파운데이션이고 터전인데 땅은 언제나 안전하다라고 믿는 거잖아요. 땅, 그죠? 한번 따라하세요. 땅. 땅은 늘 안전한 거잖아요. 뭐 땅이 뭐 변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 보니까 그렇게 철석같이 믿고 있었던 기반인 땅이 변했다.
대단한 위기죠. 게다가 산이 흔들려가지고 바다 한가운데 빠지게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이 옛날이나 지금이나 산 그러면 다 우러르는 대상이잖아요. 그죠? 산은 사람들이 바라보는 위대함의 상징이잖아요. 그게 산이에요. 마운틴. 그래서 우리가 우러러보게 되고, 그런데 그 산이 흔들려서 바다에 빠지게 됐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 당시에 유대인들 사이에는 관용적인 표현이 있었어요. 아주 큰 일을 당할 때, 말도 안 되는 큰 어려움을 당할 때 이런 표현을 하는 거예요. 산이 흔들려가지고 바다에 빠진다는 거예요. 이런 일이 거의 없잖아요. 그죠? 어떻게 산이 흔들려가지고 바다에 빠져요? 그런 경우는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큰 말도 안 되는 일을 당했을 때 이런 표현을 하는데, 여러분, 우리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여러분 아시는 말씀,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예, 여러분, 그게 불가능한 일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산이 흔들려가지고 바다에 빠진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그 당시에 그런 관용어를 정말 불가능한 일, 말도 안 되는 일이 생겼을 때, 어? 그런 일이 생겼을 때 산이 흔들려서 바다에 빠진다 이거예요. 지금 히스기야 왕이 그런 위기를 당했는데, 제가 이 산이 흔들려가지고 바다에 빠지는 이런 일, 이게 우리말에 뭐가 있을까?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우리나라 말로 가장 가까운 표현이 하늘이 무너진다. 그죠? 좀 동의가 되시면 이렇게 끄덕거려 주셔야 내가. 예. 하늘이 무너진다 그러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하늘이 무너질 수 있는 큰 위기를 만났을 때, 예, 아무리 큰 어려움과 위기에 급박한 상황이라고 해도 바로 이런 때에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두려움을 이기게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아야 됩니다. 여러분, 두려워하는 사람은 스스로 형벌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여러분 잘 아시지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이 몇 번 나온다고 그랬죠? 삼백육십육 번까지. 윤달까지 쳐가지고 삼백육십 매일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따라하십시다. 두려워하지 말자. 크게 하세요. 두려워하지 말자. 우리 옆 사람들에게 한번 인사하십시다. 우리 두려워하지 마십시다. 두려워하지 마십시다. 예. 여러분, 두려워하는 경우는요 대부분 마음속에서 일어나잖아요. 예? 공포가 생기잖아요. 요즘에 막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지금 두려워하잖아요. 사실 코로나 그거 알고 보면요, 이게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은 문제가 되지만 건강한 분들에게는 이게 사실 감기와 같다는 거 아니에요. 좀 센 감기. 근데 우리가 두려워하잖아요. 막. 예? 야, 누가 죽었대더라 말이야.
아, 지금 몇 명이 죽었다더라고요. 이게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단이 두려움을 통해서 우리에게 몇 가지 나쁜 일을 하는데, 첫째는 우리의 잠재력을 마비시켜요. 두려움이 생기면 잠재력을 마비시키고, 그 다음에 우리가 맺고 있는 관계를 파괴시켜요. 자꾸 두렵게 만드는 거예요. 피하게 만들고, 그리고 우리가 누리는 평안을 깨뜨리잖아요. 두려워하는 사람이 평안할 수 있어요? 그죠? 두려워하면 평안을 잃어버립니다. 그리고 두려워하게 되면 우리의 성공을 방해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으면 두려움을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아야 돼요. 그래서 오 절에 보니까, 자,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아멘. 여러분, 새벽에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우리가 이 말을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새벽에 도우신다. 그러니까 하루의 시작이 새벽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새벽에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새벽에 도우신다는 말을 우리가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새벽에 도와주신다, 하나님이 신속하게, 그죠? 점심때가 아니에요. 저녁에 도와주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새벽에. 아멘 좀 하세요. <laughs> 하나님이 새벽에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문제를 만났을 때 하나님이 뜸들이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새벽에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새벽에. 이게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은 그냥 우리가 문제를 만났을 때 하나님이 신속하게, 그죠? 새벽에 도와주신 하나님. 할렐루야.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교회는 새벽 기도하는 교회니까 또 이걸 문자 그대로 해석을 하면 진짜 하나님 새벽에 도와주시는 분이에요. 새벽 기도할 때. 빌리그레이엄 목사님이 그 세계를 다니면서 이제 막 집회를 하는데 한국에 왔을 때, 예? 빌리그레이엄 목사님이 옛날에 우리 한국에 왔을 때 깜짝 놀랐대잖아요. 왜냐하면 한국에 왔더니 한국에 기도회가 많아. 그죠? 뭐 금요 기도회, 뭐 여러 가지 기도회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빌리그레이엄 목사님이 한국을 방문했는데 새벽에 기도한대. 새벽에. 빌리그레이엄 목사님 깜짝 놀랐대잖아요. 야, 한국 교회는 새벽에 기도하는 교회구나. 제가 이민 목회할 때요, 여러분 이제 미국 교회를 우리 한인 교회들이 빌려서 예배를 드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 교회를 찾으러 다니는데 그때 이제 가가지고 교회를 이제 리스하려고, 렌트하려고 이제 다니는데 미국 목사님 만나가지고 요청하는 거예요. 아, 우리가 일주일에 몇 번 성전을 쓰고 뭐 얘기 쭉 하다가 절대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목회할 때는 우리가 새벽 기도 했거든요. 한번 따라하세요. 새벽 기도. 크게 좀 하세요. 새벽 기도. 우리 바울교회는 새벽 기도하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새벽에 도우신다는 말은 하나님이 신속하게 도와주신다는 말 뜻이 맞지만 사실은 문자 그대로 새벽에 도와주신 하나님. 그래서 제가 이민 목회할 때 새벽 기도에 그래서 미라클 모닝 그래가지고 제가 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미국 목사님한테 이런 얘기 했어요. 목사님, 우리 주일날 써야 되고 수요일날 써야 되는데 우리 새벽 다섯 시에 새벽 다섯 시에 룸 좀 빌려달라고 그랬더니 그 목사님 나보고 그래요. Hey, Pastor 신, 오후 다섯 시겠지 그래요 나보고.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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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벽 다섯 시라니까. 그랬더니 미국 목사님, 아니 당신 얘기 잘못하는 거 아니야? 근데 새벽 다섯 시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진짜 새벽에 모이냐? 그래서 우리 새벽에 매일 모인다고 그랬더니 그분이 그래요. Wow, are you crazy pastor 그러더라고요. 미친 목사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계에 새벽 기도하는 교회가 없잖아요. 왜 새벽에 모입니까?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은 새벽에 신속하게 도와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그래서 새벽에 기도하는 거예요. 새벽에. 차제 우리 옆 사람들에게 한번 더 고백합시다. 우리 새벽에 기도하십시다. 예. 진짜 아멘이시죠? 그러니까 여러분, 새벽에 기도한다는 것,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신다는 것은 신속하게 도와주신다. 예? 새벽에 일찍 도와주신다는 뜻도 있지만은 글자 그대로 하나님은 새벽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예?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새벽에 도우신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면 두려움이 물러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사 절과 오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동행해 주신다는 거예요. 사 절 말씀 다 같이 한 음성으로 합니다. 시작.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예. 여러분, 여기 이게 이제 시로 지은 거예요. 시로 지은 건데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서 하나님의 성 예루살렘 성전, 그 지존하신 하나님의 성소를 기쁘게 한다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될 게 뭐냐면 히스기야 왕이 지금 굉장한 위기, 아까 여러분 어떤 위기였어요? 하늘이 무너지는. 예? 여러분 그럴 때 있잖아요. 우리가 살다 보면 진짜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은 때 있잖아요. 그죠? 그럴 때예요, 지금이. 그럴 때 이런 시를 지어서 지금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여러분, 이게 원래는 시는 시문학이 있잖아요. 그 운율도 있어야 되고 그렇게 설명을 해야 되는데 이걸 한국말로 또 번역해가지고 제가 설교하니까 지금 애를 먹고 있는 거예요. 사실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 시인지 몰라요. 동의하시면 아멘. 예? 이게 굉장히 아름다운, 이 위기의 순간에, 하늘이 무너진 것 같은 위기의 순간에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가지고 이것이 하나님의 성소를 기쁘게 한다고 그랬는데, 여러분 여기서 이 시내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로 나르라고 하는 말인데 이게 강을 말하는 거예요. 예? 강이 흐른대. 근데 여러분 아시지만은 이스라엘은 강이 없어요. 거기는 사막이기 때문에 강이 없어요. 근데 여기 강이 흐른다는 게 뭘 말하는 거예요? 변변한 강이 없어요. 고작해야 여러분 우리가 요단강이라고 그러잖아요. 요단강도 실제로 가본 사람들은 그 요단강이 아니래. 강은 리버예요, 리버. 그죠? 근데 그런 강이 이스라엘은 없어요.
요단강도 말만 강이지 강이 아니야. 그 우기가 와가지고 막 강이 범람할 때 그때가 강 비슷할 때고 강이 없다는 거예요. 강이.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게 조금 이제 시적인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다 조그만 시냇물밖에 안 흐르는데 그 시냇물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강처럼 막 흘러 넘친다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복이 흘러 넘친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아름다운 시적인 표현인데, 그래서 오 절에 보니까 또 이렇게 말씀해요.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성중에 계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다 같이 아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신 분으로 어디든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그분을 느끼든 느끼지 못하든 간에 하나님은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 사람들에게 한번 하십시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예. 그렇게 시시하게 하지 말고 좀 세게 하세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예. 아멘. 지금 여러분 우리 가운데 하늘이 무너진 것 같은 위기를 만난 분이 계실지 모르잖아요. 예. 이 말씀이 위로가 돼야 되는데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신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두려움이 사라지고, 그죠? 그 연약한 시냇물이 강물처럼 불어나고, 예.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 보니까 이건 다 같이 읽어야 돼요. 우리 다 같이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입니까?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여러분 지금 위기를 당한 누군가를 하나님이 오늘 붙드셔서 하나님이 피난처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여러분 여기 네 가지가 나타나잖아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얘기고, 하나님이 나를 굳세게 잡아주신다는 얘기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는 얘기고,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신다는 거잖아요. 그죠? 아멘입니까? 그래서 여러분, 하늘이 무너지는 위기를 만날지라도, 우리가 이런 절박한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 히스기야가 이런 절박한 상황 속에 있었지만은 거기서 그가 하나님의 붙드심을 체험할 때 히스기야가 이런 찬양, 이런 시를 지어 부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 좋은 얘기가 있어서 하나, 그 주식회사 죽이야기라고 하는 브랜드가 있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게 이제 죽이야기를 포함한 다섯 개 글로벌 한식 브랜드로 널리 알려진 이 대기업이 됐는데, 여기 대표가 이명서 대표라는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현재는 중국, 미국, 일본 이 기업이 한식 브랜드예요. 그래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지금 해외 최다 매장을 보유한 한식 대기업인데, 예, 우리 국가기관에서 선정하는 죽 분야, 죽 회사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죽 분야에서 유일하게 수년 동안 백 대 프랜차이즈 기업으로 선정된 기업이래요. 이 큰 회사인데 사실 이 사람은 시골뜨기야. 경기도 양평에 산골에 가난한 소년으로 태어나가지고 열두 살 때부터 집이 너무 가난해가지고 군고구마 장사, 떡 장사, 꽃 장사, 과일 장사 안 해본 게 없어요. 이러고 살았는데, 자, 이게 이분이 이렇게 오늘날 이 전 세계적인 한식 브랜드, 세계적인 브랜드를 가진 이 기업을 일구게 됐는데, 이 어렸을 적에 어머니한테 이런 믿음의 지혜를 배운 거예요. 어느 날 어머니가 밥을 먹는데 밥상에서 이 아들에게, 이명서 대표입니다. 그 아들에게 어렸을 때 이렇게 얘기를 하더래. 아들아, 너희 젓가락 좀 세워봐라 그러더래. 이렇게 젓가락을 좀 이렇게 세우라고 그러더래. 여러분, 이게 말이 되는 얘기예요. 젓가락을 어떻게 세워 이거를. 그러잖아요. 젓가락을 어떻게 세우냐면, 그러니까 아들이, 아니 어머니 이거 젓가락을 어떻게 세워? 그랬더니 그 어머니가 이 녀석아 세울 수 있단다 그러더니 그 어머니가 젓가락을 딱 잡더니 이렇게 하더래. 아, 이거 누군 못 세워요. 그러잖아. 아들한테 야 젓가락 세워봐라 그러니까 얘가 엄마 어떻게 젓가락 세워 이걸. 그랬더니 어머니가 젓가락 딱 손에 잡더니 이렇게 세우잖아 그러더래. 그래서 아니 그 엄마가 손으로 잡고 한 거잖아 그렇게 얘기했대요. 그랬더니 어머니가 이렇게 얘기하더래. 야, 네가 평생에 성공하기를 원하느냐? 하나님이 너를 젓가락을 세우듯이 하나님이 이렇게 잡아주시면, 크게 아멘 좀 하세요. <laughs> 하나님이 너를 이렇게 잡아주시면 너는 승리할 수 있다고 그러더래. 그래가지고 그때 이 아들이 그 어릴 적에 그 가난 맞이였는데 말, 그렇게 가난할 때 어머니가 그 얘기를 해가지고 야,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붙잡아 주시면 내가 평생 승리할 수 있구나. 그래가지고 그때가, 그때부터 이 친구가 그 온갖 고생을 다 하면서 하는데 막 성공도 하고 하다가 없기도 하고 막 하늘이 무너질 어려움도 당하고 막 그랬는데, 어릴 적에 어머니가 했던 말, 하나님이 너를 붙잡아 주시면, 할렐루야. 그 얘기 믿고요, 이분이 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나왔는데 이분이 좋아하는 말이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이에요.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믿으시면 아멘. 예, 여러분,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예. 할렐루야. 그래서 이걸 제가 영어 성경을 보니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Cast your cares on the Lord 그랬어요. 예, 너의 짐을 하나님께 던져버리는 거예요. 던져버려라.
아멘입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붙잡아 주실 때 기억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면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고 우리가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요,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신다는 말씀이 육 절부터 십일 절이에요. 여러분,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영적인 전쟁이잖아요. 그죠? 누구나가 다 문제하고 싸우는데 늘 사탄이라고 하는 적을 만나야 되는데, 여러분, 상대가 사단이 얼마나 세냐 약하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 문제가 얼마나 크냐 작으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누가 나와 함께 하시느냐, 그죠? 누가 싸워주시느냐. 누가 싸워주세요? 하나님이 싸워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문제가 크든 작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대신해서 싸워주시면 우리는 반드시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육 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해요.
뭇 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심에 땅이 녹았도다.
와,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땅이 녹아버렸대요. 그죠? 그 다음에 팔 절과 구 절에 보니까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 그가 땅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심이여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아멘입니까? 여러분에게 오늘 제가 이 말씀으로 축복하려고 그래요. 오늘 여러분의 문제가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 역사처럼 여러분의 문제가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심으로 그렇게 해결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녹아버리는 거야, 녹아버리는 거야. 그죠? 예, 그랬더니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뭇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아멘. 여러분, 여기 자, 예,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그랬는데, 이걸 여러분 좋아하는 말로 제가 찾아서 보니까 이런 말이더라고요. Be still and know that I am God이라는 거야. Be still, 너 조용해라 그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 이 말을 우리 가장 가까운 우리말로 옮기면 여러분 문제가 있잖아요. 예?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은 문제를 만났을지라도 손 떼라는 거야. 아멘 안 하세요? 손 떼라는 거야. 손 떼라. 가만히 있어라. Be still. 조용하라는 거야. 그리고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인간적인 방도나 경험이나 그런 거 가지고 싸우는 거 아니에요. 오늘 히스기야 왕이 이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은 위기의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손 떼라, 조용해라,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오늘 하나님께 맡길 때 반드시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승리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